아름답지 않나요? 우리 나현 씨 어떠세요? 이쁘죠? 네, 마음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신 이 마음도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소감 한마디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더팝 관계자 여러분과 또 천미선 대표님과 이선영 교수님께서 이렇게 따뜻한 공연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서 많은 위로와 격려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기분을 느꼈고요. 다가오는 성탄절에도 가족들과 또는 지인들과 함께 따뜻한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너무 잘해주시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사랑을 우리 나현 씨에게 한번 보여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김나연을. 자, 세 번 한번 외쳐볼게요. 시작! 사랑해요, 김나연! 사랑해요! 하트를 보여주세요. 사랑해요, 김나연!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우리 나연 씨의 이제 앞으로 인생을 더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 삶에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도 행복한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수로. 자, 이제 마지막 우리 무대는 이렇게 나와 있는 김에 저희가 이대로 갈 수 없어요. 우리 어머님들 제가 춤 춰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함께.